안녕하세요, 마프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배그 혈흔 색깔을 녹색으로 하는 이유 그리고 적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혈흔 색깔을 녹색으로 사용하는 이유는 녹색으로 튀었을 때 레드 도트 색깔이 보이는 거, 빨강색으로 하고 싶은데 빨강색으로 한 상태에서 잘 보인다는 거, 빨간색으로 보통 했을 때 피가 빨강색으로 튀면은 잘 안 보이잖아요. 그리고 피 색깔을 파란색으로 하게 되면 줌 색깔도 초록색 아니면 파란색으로밖에 못해서 잘 안 보이더라고요. 근데 이게 빨강색으로 할 수 있다는 것과 피 색깔하고 약간 다르게 나오니까 에임 색깔이 조금 더 잘 보인다고 생각이 돼서 그걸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피 색깔은 그대로 냅두고 에임 색깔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 않나. 뭐 적색맹을 사용하던 원래 색깔을 사용하던, 적색맹을 사용했을 때 파란색으로 줌 색깔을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피 튀는 색깔은 그대로 초록 색깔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? 그리고 하는 방법은 일단 배그를 종료하시고 바탕화면으로 나오셔서 스팀에 들어가주면 톱니바퀴 모양 관리에 들어가 주셔서 속성을 누르시게 되면 이런 창이 떠요. 이 창에서 보통은 여기에 시작 옵션에 Korean rating이라는 게 없어요. 근데 여기다가 Korean rating이라고 쳐주게 되면 짝대기 이거 꼭 쓰셔야 됩니다. 짝대기를 쓰고 Korean rating이라고 쳐주시고 이렇게 꺼주시면 설정이 끝났습니다. 이 상태로 게임을 다시 실행해 주시면은 아까처럼 초록색 피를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초록색 피 설정은 여기까지고요. 이 영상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초록색 피 설정하는 Korean rating 혹시나 틀릴 수 있으니까 댓글에 달아드리겠습니다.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.